소개 한번 하시고요. 오늘 멋진 무대 준비하셨다 그러니까 어, 한번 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앞에 있는 이 일곱 명의 선수들이 어, 프로 무대에는 처음 데뷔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더욱더 어, 큰 관심과 좀 애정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이 선수들이 멋지게 어, 부산에서 잘해 나갈 수 있게끔 여러분 뜨거운 어, 격, 격려와 함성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 인사 먼저 한번 할게요.
아, 안녕하세요. 이번에 신인으로 부산에 입단하게 된 주세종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인 이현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윤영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수철입니다. 안녕하세요. 구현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창근입니다.
자, 이분들이 준비한 멋진 깜짝 무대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아, 아, 아. 여러분도 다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만을 맴도는 그 바다처럼 우리의 마음은 하늘을 바라봐요. 서로 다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에 꿈을 키우며 살아요. 오, 영원한 구세, 오, 행복한 오, 즐거운 인생. 오, 영원한 구세, 오, 행복한 오, 즐거운 인생. 밤하늘 수많은 별들처럼 우리 모두 다정한 친구가 되었어요. 서로 다 같이 손을 잡고 즐거운 노래, 행복의 노래 불러요. 오, 별나리 오, 행복한 아빠, 즐거운 축제, 오, 영원한 우산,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이천십이 년에는 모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 감사합니다. 자.